안녕하세요, 미칼입니다. 험난했던 삼월이 벌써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어, 험난했던 삼월, 에, 또 물론 어떤 분들은 또 매출도 많이 오르고 그런 분들도 계셨겠지만, 아, 힘들었던 분들도 많이 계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아, 저 또한, 아, 또 초반에는 열심히 하다가 몸 상태가 안 좋아서 거의 한 보름을, 보름 정도를 뭐 완전 고생했습니다. 일도 제대로 못했고요. 아, 사월 한 달 또 열심히 또 해봐야겠죠. 아, 삼월에 좀 부진했던 분들, 예, 사월에 예, 활기차고 아주 좋은, 아, 손님들 많이 만나시는 그런 한 사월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뭐지? 음, 신고 철회하기 기능. 아, 매주 월요일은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예, 매주 월요일 날, 예, 신고 철회 기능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런 신고 철회 기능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 일단 쇼츠를 올려드리긴 했지만, 어, 그것도 한번, 네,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대폰 상단에 보시면 요 메뉴 버튼이 있잖아요. 아, 상단 우측에 보면 메뉴 버튼을 클릭하시고, 예, 보시면은, 예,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예, 서비스 문의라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 문의가 있는데 이 서비스 문의가 없는 분들 계세요. 어, 가맹택시에게는 이 서비스 문의가 없습니다. 비가맹택시에게만 해당이 되고요. 어, 이 서비스 문의를 클릭을 하시면, 예, 이렇게 바로, 아, 카카오톡으로 넘어가는데요. 어, 물론 카카오톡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겠죠. 자, 그리고, 아, 여기 카카오톡 요 신고 철회 기능 버튼, 아, 이렇게 신고 철회 접수 버튼이 없으신 분들 없다고 그래요. 아무리 찾아도 없다고. 그런 분들은요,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요 아래 채널 메뉴라고 있습니다. 이 채널 메뉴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러면은, 예, 이렇게 챗봇 시작하기라고 있죠. 예, 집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이 챗봇 시작하기를 누르, 클릭하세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다시 나옵니다. 예, 시작하고 이렇게 카카오티 택시 기사 챗봇, 아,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신고철회 접수기라든가 콜카드 수신 상태 확인, 예, 승객 불만 접수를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신고 철회 접수하기를 해볼까요? 신고 접수하기. 자, 저는 일단 했는데요. 어, 여기서 보시면은 신고 철회 접수하기 하면요. 자, 어딨어? 어, 접수하기 하면은, 자, 여기 나오죠? 예, 뭐 고의적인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오죠? 그냥 우-, 예, 여기서 확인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확인하겠습니다. 신고 철회 요청하기, 이 세 가지가 나와요. 예, 신고 철회 요청하기 하고는 이제 접수 완료라고 뜨는데요. 예, 한번 하면은 한 최소한 삼 일 동안은, 음, 괜찮아요. 자, 이렇게 저는 지금 그래서 또 하려고 해도, 예, 이렇게 접수 대기 중이라고 나올 거예요. 자, 접수 진행 중이라고 나오죠. 예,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하셔도 되고, 예, 보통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매주 뭐 월요일날 시작하신다고, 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고 철회 접수하기가 무슨 의미가 있냐, 이게 어떠한 혜택이 있느냐고 말씀하, 말씀들 하시는데요. 어, 승객이 타고 내리면서 우리 기사들에게 별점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별 하나부터 다섯 개까지 주게 되어 있는데요. 다섯 개가 가장 좋죠. 다섯 개를 별을, 별점을 주게 되면은, 어, 이 기사가 어떻게 좋았는지 뭐 이제 그런 항목들도 있고요. 아, 이 택시 기사를, 이 택시를 다시 또 타고 싶냐, 또 단골로, 어, 등록을 하고 싶냐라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퇴근하기 버튼 누르면 뭐 승객이 우리를 단골로 등록했습니다 하고 몇 건 터, 터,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승객이 우리가 멤버십에 가입했을 경우에는, 어, 승객이 이제 단, 콜을 불렀을 때 단골이라고 단골 뭐 이렇게 뜰 거예요. 어, 그래서 그런 건데 사실상 이 기능이 뭐 그다지 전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어쨌거나 그래도 단골로 나를 등록했다는 것은 내 택시가 너무 마음에 들었다는 뜻이겠죠. 또 타고 싶은 택시라는 그런 의미에서, 어, 괜찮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하나는 별점 하나를 줬을 때입니다. 별점 하나를 줬을 때는, 어, 아예 주고 싶지 않은 거죠. 별점 자체를 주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하나밖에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럴 때는 손님이 별점 한 자, 하나를 주고 뭐 이 손님, 이, 이 택시가 어떻다, 뭐 차량에서 냄새가 난다, 가속을 했다, 뭐 택시 요금을 어떻게 뭐, 뭐 한 삼, 한 뭐 만 이천 원 나왔는데 뭐 만 오천 원으로 입력을 해갖고서 했다. 하여튼 뭐 별거, 별, 별의별 내용 다 있겠죠. 이 택시를 정말로 타고 싶지 않은 거야. 이 택시가 정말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 별 하나를 줍니다. 어, 그럴 때는, 음, 우리 평점이라고 하죠. 그 평점도 확 내려갑니다. 어, 뭐 평점 팔십 점, 구십 점, 백 점 막 이렇게 왔다 갔다 갔다 주면은 평균은 팔, 한 구십 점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빵점을 줘, 줘버리면은 그 평균이 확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어느 날 평점이 확 내려가는 경우입니다. 어, 그럴 경우에, 어, 이렇게 일 점이 줘, 아, 누군가 누가 나를 일 점을 줬구나. 그래서 이제 밑에 빨간 데 보시면은, 자, 여기서 메뉴 버튼을 누르 클릭하시고 예, 내 운행 정보라고 있죠? 내 운행 정보를 클릭하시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평점이 사 점 팔이거든요. 요것은 이제 손님이 내리면서 뭐 친절한 기사님, 편안한, 그러니까 왜 좋았는지 그거 체크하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기사님들은 이 좋아요가 저랑 요 비슷할 거야, 아마 이렇게 비슷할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싫어했을 때 이렇게, 예, 친절한 말투. 저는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요. 뭐 어떤 분들은 요 위에처럼 이렇게 몇 가지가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불친절한 말투는요, 아, 제가 손님한테 그 위치를 잘못 찍었다고 한번 잔소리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laughs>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능들이 왜 필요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것이 왜 필요하냐면요, 아, 사실 그게 뭐 크게 크게 지금까지 이런 것을 한 번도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뭐 콜의 질이 좀 달라진다든가 뭐 이런 것도 있는데요. 일단 우리가 콜을 남들보다 많이 받는다거나 더 빨리 받는다거나 하는 그런, 어, 주된 그 이유가, 아, 카카오의 수락률 때문에 이렇게 배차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첫 번째가 내 수락률이 얼마나 많이 올라가느냐, 그 다음에 내 평점, 그 다음에 손님과의 거리, 뭐 이렇게 종합적으로 따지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첫 번째 수락률만 좋으면 그다지 평점이라든가 이런 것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이왕이면 콜의 질도 어느 정도, 아, 감안해야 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평점도 좋아야 할 것이고, 아, 또 이렇게 승객이 뭐 별 이 점짜리, 삼, 세 개짜리, 뭐 이렇게 네 개짜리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승객이 내리면서 나는 진짜 내 딴에는 손님한테 친절한다고 친절했는데 솔직히 친절해야 되는 그 기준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죠. 그냥 손님이 타셨을 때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라든가, 어, 그 다음에 또 내리실 때 안녕히 가세요 라든가, 그 두 가지 외에는 크게 뭐 친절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심, 가면서 뭐, 자, 우회전 하겠습니다, 좌회전 하겠습니다, 이럴 필요 없잖아요. 아, 그게 과잉 친절까지는 필요 없지만, 어, 뭐 난폭운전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사실 중간에 포함이 되겠죠. 차 안에서 뭐 이, 이상한, 아, 냄새가 난다든가. 그러니까 승객이 탔을 때, 이, 탔을 때 좀 냄새가 나는, 아, 그런 악취가 나는 그런 승객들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앞으로 여름이면 이런 땀 냄새 이런 것 때문에 좀 더 그런 게 심할 텐데요. 그렇게 좀 냄새가 나는 승객이 탔을 때는 창문을 활짝 열고 한번 달려주면, 아, 금방 또 환기가 식혀서 아마 냄새가 그렇게 더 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 좀 냄새 좀 환기 좀 시키고 자주자주 환기시키고 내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거니까, 아, 그렇게 하시고, 아, 또 습관적으로 그냥 아유 그냥 아이 씨발 뭐가 마음에 안 들었어 그냥, 그냥 이렇게 하고서 그냥 별 한 두세 개 그냥 대충 주고 많은 손님도 있거든요. 우리 택시 기사들도 승객이 내리고 나면 뭐 거의 대부분은 그냥 다 습관적으로 좋아요 다 누르잖아요. 어, 그리고 아, 야, 이 손님은 진짜 싫다 할 때 나빠요라든가 정말 태우고 싶지 않을 때는 이 손님 다시 만나지 않게, 아, 이렇게 하는데, 승객들도 대부분은 어, 그냥 뭐 이거 평점 안 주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제 생각나서 어우, 이 택시 너무 마음에 들었네 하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젊은 분들은 이게 바로 뜨니까 그냥 바로바로 확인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나는 그렇게까지 나쁜 게 없는데 그냥 별점 두세 개 주면서 어, 이렇게 뭐, 뭐 가속을 했다느니 난폭 운전했더니 내비대로 안 갔다느니 그냥 쓰잘데기 없는 걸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손님에게 창을 줬다면 우리 기사에게는 방패를 준 격이에요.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승객의 그러한 어떠한 신고, 아, 이 기사가 뭐 불친절했다, 이 기사가 정말 뭐, 응? 뭐 난폭 운전했다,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난 진짜 어, 교통법규 잘 지켜가면서 어, 얌전하게 잘 운전하고 내 딴에는 손님한테 친절하게 대했다고 생각했는데 이러한 경우는 좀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경우를 대비해서 기사에게는 아, 이런 방패 기능을 줬다라고 그냥 생각하시고, 어, 이거 하는데 뭐 얼마나 걸립니까? 단 일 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단 일 분도 걸리지 않으니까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이렇게 하시면은, 어, 득이 되면 득이 됐지, 어, 뭐 이렇게 좀 나쁜 것은 없지 않, 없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예, 어, 뭐 나쁜 기능을 이렇게 카카오에서 제공하지는 않았을 거랍니다. 아, 그러니까는, 아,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괜찮을 것 같. 예, 좀 긴 내용이지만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이 번 상담사 연결 시 서비스 품질 관리를 위해 통화 내용이 녹음됩니다.
음, 음.
상담사의
기능이 어떠한 기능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이거 저한테 어떠한 도움이 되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아, 챗봇에서 신고 철회 기능에서 문의 주시는 게 많이 맞으실까요?
네네네.
네, 기사님 많이 거, 그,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 제가 확인 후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해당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기사님께서 일반 기사님이실까요?
네, 맞습니다. 일반 기사입니다.
네, 이제 신고 처, 챗봇에서 있는 신고 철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콜이라든지 운행하시거나 하는 과정에서 승객이 신고를 했을 경우에 이게 부당하다, 이제 신고를 삭제를 해주, 철회해달라 할 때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기사님.
일단은 보통 대부분의 기사들은 지금까지 한 번도 이러한 기능을 사용한 적이 없대요.
네,
어, 그런데 저는 이거를 사용해야 된다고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신고 철회 접수를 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이것을 하는 사람과 저, 아, 저 하고 있는 저하고의 예, 차이점이 뭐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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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콜 받고 이런 거 할 때?
이제 기사 뭐 신고가 한 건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뭐 크게 차이는 없겠지만 신고가 누적될 경우에는 반복적으로 누적될 경우에는 뭐 배차 제한이라든지 아니면 배차되는 콜의 양이 달라질 수가 있죠, 기사님.
아, 배차, 콜 배차에 되는 것에 대해서 좀, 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신고 같은 경우에는 뭐 기사 승객이 일방적으로 노쇼했을 때 기사님이 신고하는 거 말고 승객이 이용을 하시는데 불편한 사항이 있으셔서 평점이 아니라 기사를 신고하겠다라고 이제 접수된 거를 철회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챗봇에서 확인되는 기능입니다.
네네. 네네.
네, 이제 해당 부분에서 기사님께서 부당하다, 뭐 승객이 신고할 때, 승객이 신고할 때는 뭐 따로 사유라든지 확인이 서로 상방에 상 서로 기사님과 승객님의 상황을 확인하지 않고 이제 승객이 일방적으로 접수를 하는 거다 보니까 기사님들께서 억울하다, 이걸 철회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이제 챗봇을 통해서 철회가 가능하십니다. 기사님들께서 이제 신고가 그런 식으로 누적될 경우에 억울하게 신고가 누적이 되어서 뭐 일정 건수 이상 누적될 경우에는 배차 제한이라든지 아니면 콜카드 수신량이 영향이 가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기사님께서 뭐 잘못을 했다라고 하시면 철회가 안 돼.
네. 네. 네.
뭐 철회하시거나 하는 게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억울한 상황 있잖아요. 승객이 취소해달라고 해서 승객이 취소한다 해놓고 뭐 기사가 거절했다 이런 식으로 신고를 했을 경우에는 기사님께서는 억울하고 황당하실 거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사유로 이제 신고가 됐을 때 삭제를 하고 철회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기사님.
음, 그런 기능도,
근데 이제 그런 그런 상황을 방치하고 있다가 억울하게 쌓인 신고가 누적된 건수가 어느 정도 많아진다라고 하면은 기사님께 이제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삭제를 할 수 있게끔 챗봇에 이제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사님.
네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추가 문의사항 있으실까요?
맞습니다.
네, 안전운행 부탁드립니다.
바로 뭐, 바로 이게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계속 누적이 된다면은, 어, 심한 경우에는 콜 정지가 되고, 어, 그리고, 어, 어느 정도 되면은 사실 이 콜 수신량에도 콜 배차량에도 어쩌거나 좀 이렇게 좀 영향이 있다고 하니까 뭐 이게 어렵지 않은 거니까, 아, 그냥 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그런 경우도 있죠. 어, 손님이 취소를 해달라고 했는데 취소를 안 해주는 손님 있죠. 어, 그리고 아예 연락도 안 되는 손님. 어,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손님 신고로 해서, 어, 콜을 취소를 합니다. 이것도, 어, 좀 영향이 간다고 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만약에 손님이, 어, 우리 콜을 취소했을 경우에 우리에게 뜨는 메시지는 어떻게 뜨느냐, 아, 승객의 뭐 일방적인, 어, 취소냐, 아, 신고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뜨죠. 어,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예, 맞습니다. 뭐 이 손님 뭐 다시 만나지 않기 뭐 이렇게 또 시-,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어, 그렇다면 우리가 신고했을 때는 어떠냐? 우리가 신고하기 버튼에서 취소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승객에게도 그러한, 아, 메시지가 뜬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어, 뭐 택시기사의 뭐 일방적인, 아, 취소입니까? 예! 하고 신고하면 우리, 나는 너무 억울한 거잖아요. 아, 자기가 취소 안 해줘갖고 내가 취소한 건데, 연락이 안 돼서 내가 취소한 건데. 아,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뭐 사실 서-, 서비스 센터에다가 전화를 해서, 어, 이거 이러한 경우가 있으니까 취소해달라 막 이렇게 되는데, 뭐 이제 바빠 죽겠는데 뭐 센터에 또 전화하고 귀찮잖아요. 이럴 때는 일 끝내고 나서, 어, 그거를 다시 내가, 아, 또 승객 불만 접수라고 하는 거 있습니다. 그 기능을 이용해서, 어, 손님에게, 음, 뭐 이래 이래 이래서 내가 손님 신고로 취소를 했다. 아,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도 되고요. 어, 자, 일단 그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신고 철회 접수하기 있잖아요. 근데 콜카드 수신하기 승객 불만 접수라고 있습니다. 이 승객 불만 접수를 클릭하게 되면요, 어, 내가 그동안 콜 받은 내역들이 다 있습니다. 어, 하다못해 승객이 취소한 건이라든가 내가 취소한 건, 어쨌거나 수락 버튼을 누른, 아, 그 건수는 여기에 다 나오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뭐 더, 여기에 없으면 요 이제 밑에 더보기란 있죠. 더보기란 누르면 또 이렇게 나옵니다. 아, 이렇게 나왔을 때 그 취소된 내역이 있을 겁니다. 아, 그 취소된 내역을, 어, 눌러서 만약에 보시면 여기 운행 선택하기라고 있죠. 선택하기에서 여기서 뭐 폭언, 노쇼, 콜 취소 막 이렇게 눌러요. 어, 그래서, 어, 노쇼다. 어, 그래서 노쇼를 클릭하면은 여기에 챗봇에게 이제 메시지를 보냅니다. 뭐라고 어쩌고 저쩌고 보내면은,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이 승객 때문에 이렇게 취소가 됐다. 어, 그래서 나는 억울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어, 글을 쓰시면은, 어, 누적되는 데, 누적, 그, 신고로 인한 누적은 되지 않는다. 아, 라는 것을, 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기능을 뭐 매번 할 필요는 없겠지만, 아, 사실상 귀찮죠. 일 끝나고 이제 들어와서 쉬어야 되는데 이걸 또 찾아갖고선 또 이거 하고 뭐 하고, 예, 귀찮잖아요. 그냥 좀 기억해 놨다가, 어, 아니면은 그 화면 캡처 잠깐 딱 눌러서 그 화면 캡처 그 콜 취소 내가 할 때 받은 내역이 있잖아요. 그 콜카드 화면을 좀 화면 캡처 해 놓거나 아니면 메모해 놨다가, 아, 나중에 이제 콜센터에 전화해서 내가 음, 몇, 몇, 어, 며칠, 몇 시, 몇 분에, 아, 콜을 받았다. 몇 시쯤에 콜을 받은 내역이 있다. 어디에서 어디 출발, 어디 목적지, 그러니까 출발지와 목적지를 이야기를 해주면, 어, 상담원이 그 시간대에 딱 콜을 찾아내고, 아, 어디 가서, 어디에서 출발해서 어디 가는 거 맞나요? 라고 물어볼 겁니다. 그러면 그거 맞다. 어, 승객이 안 나와서 내가 승객 신고를 했, 했던 건데, 어, 그거를, 어, 이 손님 나 차단해 주라. 아, 그러면은 그 손님이 콜하는 것도 나한테는 다시는 아, 이제 콜이 안 떨어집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손님, 사실 그런 손님은 한 번 그랬던 손님은 또 그럽니다. 예, 또 그러기 때문에 나중에 또 이런 승객을 또 만나, 사실 뭐 한 번 만난 손님을 또 만날 그런 확률은 적죠. 어, 적은데 그래도 이 그 사람이 부르는 콜은 나한테 아예 뜨지 않으니까 차단을 걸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어, 누군가 나를 전화했을 때 수신 거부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는 음, 아, 진짜 이 손님은 다시 정말로 만나고 싶지 않다. 태우진 않았지만 태우고 난 다음에 내렸을 때 뭐 싫어요, 이 손님 다시 만나지 않기, 그런 기능은 있지만 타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 손님이 취소 안 해줘 갖고 아예 콜을 불러놓고 연락도 안 받아, 전화도 안 받아. 아, 또 다른 차를 타고 갔어. 근데 전화도 안 받아요. 그리고 취소해 준다고 했는데 아니, 또 취소도 안 해줘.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손님 신고해서 내가 취소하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런 것이 누적이 되면 어, 나한테 또 페널티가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페널티를 먹지 않기 위해서는 아, 이렇게 센터에다 전화를 해서 어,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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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날, 에, 며칠, 몇, 몇 시에 어디에서 어디 출발, 어디 목적지 가는 거, 콜이었는데, 아, 이런, 이런 사정 때문에 내가 어떻게 됐다, 이렇게 뭐 또 글을 쓰시든가, 아니면 이 글 쓰시는 거에 좀, 그러, 좀 귀찮고 그러시면 아예 센터에 전화를 해서 이러했으니까는 이렇게 해달라 라고 하시면은 어, 센터에서 다 해주니까, 어, 그런 건 걱정하지 마시고, 아, 이것 때문에 내가 진짜 페널티 먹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하시면 될 거야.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특히 뭐 올수락 하신다거나 이러하신 분들한테는 아, 이런 것들이 치명적일 수 있죠. 어, 평소에, 어, 골라받기를 열심히 잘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그까이 거 뭐, 아이, 괜찮아 뭐 했는데, 요즘 카카오가, 아, 요런 게 좀 심해졌어요. 콜 정지하는 그런 게 좀 많이 심해졌기 때문에, 어, 그냥 뭐 나태하게 어, 에이 괜찮아 뭐, 뭐 다른, 다른 사람들 다 그러는데 라고 할 수, 그냥 좀 가만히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혹시라도 모르는 거니까 뭐 그, 이게 뭐 크게, 에, 돈 드는 것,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잠깐 몇 분만, 예, 몇 분만 그 잠깐 시간 할애하면 되는 거니까, 아니면 그 즉시 바로 그냥 센터에 전화를 해서, 어, 이렇게 하시든가 하시면, 오늘은 신고 철회하기, 뭐 신고, 하여튼 승객에게, 에, 이 창을 줬다면 우리 기사에게는 방패를 줬다. 아, 좀 억울하게 신고당하고 그러는, 음, 것을 막기 위한, 억울함을 좀 막기 위한, 아, 그러한 기능이니까, 어, 충분히 활용하시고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이 지나가잖아. 감정선 궤도를 지나.
시간이 지나가잖아. 자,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